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칠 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육십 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칠 년에 유다인이 삼천이십삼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팔백삼십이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이십삼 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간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월, 에윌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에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저희가 예레미야 오십이 장 마지막 부분, 예레미야의 마지막 부분을 어, 방금 읽었습니다. 이 예레미야 오십이 장은 부록에 해당됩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의 내용이요, 오십일 장으로 끝이 나거든요. 오십일 장 육십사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이 이에 끝났다 하는 거죠. 이제 마, 마감을 한 거죠. 그런데 오십이 장이 추가되어 있다 하는 거죠.
왜 예레미야는 이 오십이 장 부록을 덧붙였을까? 예언으로 끝내지 않고 이 오십이 장의 내용을 왜 덧붙였을까 하는 것을 좀 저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오십이 장에는 예루살렘이 포위당하고 함락되는 과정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열왕기 하 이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장 삼 절에 나오는 역사적인 내용과 거의 일치합니다. 이 역사적인 내용을 부록으로 덧붙여 놓은 이유는 예레미야의 예언이 실제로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려는 그런 목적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이 거짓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증명하기 위한, 알려주기 위한 그런 의미가 있다 하는 거죠. 정말 예레미야가 예언한 내용이 이루어졌습니다. 극도로 타락한 유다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하신 예언의 말씀, 그리고 그 심판을 도구인 바벨론을 통해서 예언한다고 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과정이 이 오십이 장 부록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대충 이런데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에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바벨론을 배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군대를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되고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포위하다 보니까 그 성 안에 있는 양식이 고갈되고 성벽이 무너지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이 시드기야 왕과 그 모든 군인들이 도망을 칩니다. 그러다가 이 잡혀가지고요, 바벨론 왕 앞에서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다 죽고 그리고 그의 부하들도 죽고 시드기야는 눈이 빠진 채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시드, 시드기야는 그 바벨론 감옥에서 평생 살다가 생을 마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무시한, 무시하고 귀 기울이지 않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의 결말이 어떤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십이 장 부록에 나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 유다가 어, 예루살렘이 파괴되는 내용도 자세하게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예루살렘이 파괴되는 내용 여러 가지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다. 왕궁과 집들 모두 불탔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유다 백성들 대부분이 포로로 잡혀갔다는 내용이 오십이 장에 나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잡아갔다라고 하는 내용, 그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예루살렘 안에 있던 성전 기물들, 그리고 왕궁 기물들, 이 바벨론 군대들이 다 가져갔다 하는 내용, 그런 내용도 나옵니다. 그리고 성벽이 파괴됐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안에 들어가는 내용을 보면은요, 핵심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또 정치적인 지도자들 다 바벨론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듯 자세하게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과정을 자세하게 언급한 이유는요, 완전히 함락됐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고 유다가 완전히 멸망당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오십이 장 부록의 내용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다의 중심지입니다. 심장과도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안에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성전이 그 안에 있습니다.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다윗은 오랫동안 준비했고요. 솔로몬이 엄청나게 많은 재료들을 투입해서, 노력들을 투입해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아주 화려하고 멋있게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을 지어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완전히 파괴됐다 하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요, 완전한 심판이 이 유다에게, 예루살렘에 임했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중심까지 파괴된 거죠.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허탄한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 예루살렘, 유다 사람들을, 유다를 하나님께서 완전히 중심까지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는요, 아무리 화려하게 지은 하나님의 성전이라 할지라도, 또 아무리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성전이 머무는 예루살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난 곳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성전에 하나님이 머물 때의 의미가 있는 것이지, 아무리 성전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갖고 있어도, 화려한 모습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나버린 곳은 더 이상, 더 이상 성전의 기능을 할 수 없다 하는 거죠. 의미가 없다 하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곳입니다. 성도와 하나님이 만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중요합니다. 사람도 중요하고 건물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더 이상 머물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떠나버린다라고 하면 그 교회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성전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머무시지 않는 곳은 의미가 없다 하는 거죠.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성전에 하나님이 머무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떠나버리신다면 그 성전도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 하는 거죠. 이것이 오십이 장 부록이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 부록 이야기를 쭉 하면서요, 자기가 이야기한 예언의 말씀이 거짓이 아니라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머무셨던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어 버리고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게 된 그런 모습들을, 또 하나님이 떠나버린 성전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끝을 맺냐? 그렇지는 않다 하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어, 이 예레미야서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요, 그 뒤에 내용을 덧붙여 놓고 있습니다. 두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요, 바벨론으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규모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칠 년에 유다인이 삼천이십삼 명이다. 이건 뭐냐면 느부갓네살 칠 년, 느부갓네살이 왕위에 오른 지, 왕위에 오른 지 칠 년 되는 해, 비씨 오백구십칠 년인데요. 이때 유다에 들어와서 유다를 침략해서 삼천이십삼 명을 데리고 갔습니다. 일 차 포로로 데리고 간 그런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구 절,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 사로잡아간 자가 팔백삼십이 명이다. 느부갓네살 십팔 년에 비씨 오백팔십팔 년인데요. 이때 또 와서 팔백삼십이 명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제이십삼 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예, 느부갓네살 이십삼 년 비씨 오백팔십삼 년, 이때가 언제냐면은요, 예, 유다가 완전히 망하고 그다랴 총독을 세웠을 때에, 그때 다시 쳐들어왔을 때, 그때 끌고 간, 어, 포로를 이야기합니다. 칠백사십오 명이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 사천육백 명이 끌려갔다 하는 내용을 자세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이죠. 포로로 이렇게 많은, 여기 핵심되는 인물들입니다. 왕을 포함해서 중요한 인물들은, 핵심되는 인물들은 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예레미야는 왜 이 내용을 예레미야서 마지막 부분에 넣었을까 하는 거죠. 그것도 부록 안에다가 이 내용을 넣었을까 하는 거죠.
유다의 멸망을 더 강조하는 내용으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 이 백성들 속에서 희망을 품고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실 때에 유다의 잘못을 반드시 심판하겠지만 그 심판의 대가를 치른 후에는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회복의 말씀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누구를 통해 회복이 될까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을 통해서 회복이 될 겁니다. 거기에 남아있는 사람들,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하신 이 심판의 의미를 잘 판단하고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며 돌이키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사람들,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신 그 희망을 가지고 이 내용을 예레미야서 마지막 부분에 기록하고 있다 하는 거죠. 지금은 비록 포로로 잡혀가지만 한동안 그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 가운데 있겠지만 타향살이를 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만 그 고난이 끝나는 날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때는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져 있다 하는 거죠. 고난 중에도 희망을 볼 줄 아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때론 우리의 연약함으로, 나약함으로, 완악함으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고난을 당할 때가 혹시 있을 수 있지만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품어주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고난 중에도 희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두 손 들고 나아갈 줄 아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성도다 하는 거죠. 그 내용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요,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요, 여호야긴 왕이 있습니다. 이 여호야긴 왕이 이스라엘의 십구 대 왕입니다. 시드기야 왕 바로 전 왕이거든요. 이 여호야긴 왕이 즉위한 지 삼 개월 만에 바벨론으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를 바벨론 왕이 세우게 되는데요. 이 잡혀간 여호야긴이 삼십칠 년이 되던 해 삼십일 절 보시면은요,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이 되던 해에 그때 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바벨론의 에윌 므로닥 왕이 즉위하는 원년이다. 느부갓네살이 이제 자리를 내어놓고 에윌 므로닥 왕이 새롭게 왕위에 오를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 여호야긴 왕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아마도 어, 특별 사면, 자기가 이제 왕위에 오르면서 특별 사면을 하게 된 것 같은데요. 거기에 여호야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풀어주는 뿐만 아니라 삼십이 절 보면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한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바벨론에 있는 왕들은 누구냐면 바벨론이 어, 침략해서 무너뜨렸던 그 지역의 나라들의 왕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아마 이 왕들도 풀려난 것 같은데요. 그 왕들보다 훨씬 높은 자리에 앉게 했다. 그리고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다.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 왕에게서 받는 정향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종신토록 받았다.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다 하는 그 내용으로 예레미야서가 끝이 납니다. 사실 여호, 여호야긴은 이 유다 역사에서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왜 이 왕의 마지막 생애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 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 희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통해서 희망도 이야기하지만 이 여호야긴이 풀려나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것이라고 하는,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려주려 하고 있다 하는 거죠. 삼십팔 년이 지난, 삼십칠 년이 지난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잘못했던 것들을 충분히 그렇게 대가를 치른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시켜 주신다, 주셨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하나, 하나님께서 약속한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희망의 메시지를 이를 통해서 전해주려 하고 있다 하는 내용, 그 내용이 바로 부록이 담고 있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예레미야 전체를 통해서, 이 부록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심판하실 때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 아니라 다시 세우기 위함이다. 회복시키기 위함이다. 잘못된 것을 완전히 고치고 새롭게 거듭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또 이 오십이 장 부록을 통해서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 깨달음의 말씀을 잘 붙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그리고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 또 베푸시는 은혜 안에 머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여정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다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두려움 그런 메시지도 있고 희망적인 메시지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서를 쭉 공부해 오면서 또 오늘 마지막 부분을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하시는 그 말씀이 계신데 그 말씀 우리가 잘 깨닫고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 하나님의 성도다운 삶을 살게 하시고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 머물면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기도드리옵기는 열방교회 하나님 아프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아픈 분들의 그 힘든 시간들을 주께서 기억하시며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 잘 회복되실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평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내일 거룩한 주일 은혜로 맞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